1499번 방정식 fx, y는 0이 1과 같을 때, 자, 기역, 니은, 디귿 보기 세 가지가 있죠. 이 중에서 그림 2를 나타내는 이동이 맞는 게 어느 거냐 물었네. 기역부터 해봅니다. X 대신에 x 플러스 1이니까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하고, 그 다음에 y좌표 부호가 반대로 바뀌었으니까 x축에 대해서 뭐 하자? 대칭하자 이거지 지금. 그럼 해보면 되겠네. 첫 번째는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가세요. 그럼 요거를 이 그림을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가라 그랬으니까 이런 식이겠지. 이렇게 왔다가 여기서 이렇게, 그 다음에 이렇게 되겠죠. 이게 지금 x축 방향으로, 아이고 아니구나. <laughs> 요만큼 와야지. 요만큼 이렇게 왔다가 여기서 이렇게 가야지. 자, 여기 지금 x축으로 뭐 한 거야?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 한 건데 이거를 갖다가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세요. 그러면 자, 요 위에서는 밑으로 내려올 거고 x축 대칭이니까. 그 다음 얘는 이렇게 될 거고, 그 다음 얘는 뭐 요렇게 바뀌겠네. 이게 그림 2번이랑 같지는 않죠 지금. 그러니까 기역 보기는 잘못된 거고. 자, 이제 니은 보기 갑니다. 자, 니은은 x축, x 대신에 x 빼기 1 들어갔으니까 x축의 방향으로 1만큼, 그리고 똑같이 y좌표 부호가 반대로 바뀌었으니까 x축에 대해서 대칭하시는 거지. 그러면 x축 방향으로 한 칸 가랍니다. 한 칸. 그럼 이걸 한 칸 밀어버리면 이렇게 됐다가, 자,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겠죠. 자, 이게 지금 x축으로 오른쪽으로 한 칸 갔어요. X축에 대해서 대칭을 합니다. 그랬으니까 대칭하시면은 여기 부분은 아래로 이렇게 내려오고요. 여기 부분은 X자 형태로 뭐 이렇게 바뀔 거고, 그 다음에 여기 아래에 있던 부분 위로 이렇게 올라가겠죠. 여기 니은과 그림이 똑같은가? 그러네, 똑같네. 니은은 맞고요. 자, 이제 디귿 한번 더 해볼게요. 디귿은 여기 보면은 X좌표 부호가 반대로 바뀌었어 지금. 그러니까 어이구 큰일 날 뻔. X좌표 부호가 반대로 바뀌었으니까 Y축에 대해서 뭐 하라? 대칭 이동을 일단 합니다. 그 다음에 1 빼기 X가 되려면 X자리에 뭘 대입하면 되냐 이거지. 자, 원래는 여기 지금 Y축 대칭을 하면은 F의 마이너스 X, Y는 0이었던 게 어떻게 바뀌어줘야 돼? 자, X 대신에 누군 대입하라? X 대신에 X 마이너스 1을 대입하라지.
자, 그래야 마이너스 x 플러스 1, 마이너스 x 플러스 1, 1 빼기 x가 되죠? 그럼 이거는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한 후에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? 1만큼 뭐 한 거야? 평행이동. 왜냐고? x 대신에 x 빼기 1 대입됐으니까. 그러면 자, y축에 대해서 대칭을 하랬으니까 y축 대칭을 하시면요. 요 선은 이렇게 갈 거고, 자, 이 선은 이렇게 갈 거고, 자, y축 대칭이니까 이렇게 되겠죠. 자, 요게 지금 y축 대칭을 한 상태고, 이제 x축 방향으로 한 칸 더 가래, 얘가 지금. 아, 뭐야. 그림 1을 해야 되는데 그림 2에다 해버렸네. 미안해요. 그림 1에서 해야지. 자, 그림 2를 뭐 하라? X축 대칭, 아, Y축 대칭하라. Y축 대칭하면 이렇게, 그 다음에 이렇게, 요렇게 되겠죠. 자, 그런 다음에 X축 방향으로 오른쪽으로 한 칸 가세요. 그러면 요 그림을 그대로 한 칸 밀으라는 얘기네. 자, 그러면 요 그림을 그대로 한번 이렇게 밀으세요. 이렇게. 자, 그러면 요거 그림 2번이랑 똑같은 거 나오지? 아하, 그러니까 디귿은 정답입니다. 따라서 최종답은 5번.